네, 이번 영상에서는 오십삼 쪽부터 오십사, 오십오 여기 있는 문제들을 빠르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있는 문제들은 어, 전자들은 어떤 규칙에 따라 배치될까라고 해가지고 전자 배치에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이 전자 배치에 관련된 문제는 수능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수능에서도 적어도 두 문제씩, 두세 문제는 나오는 부분이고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개념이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근데 문제 보면 좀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그냥 차근차근 경우의 수 따져가면서 문제 풀어주시면 다 홀라당 풀려버리는 그런 단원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풀어보세요. 일단 삼 번 먼저 풀어볼게. 삼 번 그림 가부터 라는 학생들이 그린 산소 원자 배치, 산소 원자의 전자 배치이다 라고 돼서 가나다라 이렇게 돼 있네. 지금 가 같은 경우에는 보면 지금 이쁘게 잘 들어왔어요. 쌓음의 규칙 만족했고 훈트의 규칙 만족했고 파울리 배타 원리도 만족했네. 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셋 다 만족했죠. 근데 지금 가랑 나랑 차이점이 지금 쌍으로 들어와 있는 피 오비탈이 얘는 첫 번째 칸이고 얘는 세 번째 칸이라는 건데, 지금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을 우리가 에너지적으로 구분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피엑스, 피와이, 피제트가 에너지가 똑같죠. 그럼 둘 다 에너지가 똑같다? 바닥 상태. 둘 다 바닥 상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지금 여기 너무 불편하지. 이 친구 파울리 배타의 원리 만족하지 않았어요. 다음에 라 볼게요. 라는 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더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삼 에스로 뿅 들어갔지. 얘는 쌓음의 원리를 만족하고 있지 않네. 그럼 지금 밑에 선지 분석할게요. 가와 나는 모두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이다. 네, 맞는 선지죠. 다음에 다는 파울리 베타의 원리에서 어긋난다. 네, 파울리 베타 원리 어긋나고 있죠. 다음에 디귿 볼게요. 디귿. 라는 들뜬 상태의 전자 배치이다. 네, 라는 지금 쌓음의 원리를 만족하고 있지 않아요. 쌓음의 원리를 만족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들뜬 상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맞는 선지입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우리가 들뜬 상태라고 해서 다시 정리해보면, 들뜬 상태라고 하면은 지금 세 가지 전자규칙, 전자 배치에 있는 규칙 중에 쌓음의 원리랑 훈트의 규칙이 만족하고 있지 않은 상태를 보고 들뜬 상태라고 했어요. 그럼 파울리 베타의 원리를 만족하지 않는 상태는 뭐라고 해? 이건 들뜬 상태가 아니라 그냥 존재할 수 없는 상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추가 선지 보면은 추가 선지 세 개를 더 갖고 와봤는데 여기 선생님이 오타가 하나 있어. 여기 선생님이 다에, 다라 말고 라에서 라고 하고 싶었는데 잘못 쳤어요. 라에서 나로 전자 전, 될 때 에너지가 방출하나? 라, 라는 들뜬 상태고 나는 바닥 상태이기 때문에 나, 라에서 나로 들뜬 전, 에너지가 방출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는데, 그럼 지금 다에서 나로 갈 때는 에너지가 방출하냐 흡수하냐 물어볼 수도 있나 생각을 해볼게. 지금 다에서 나로 갈 때, 지금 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울리 베타 원리가 만족하고 있지 않죠. 근데 여기서 바닥 상태로 가면은 에너지가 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가서 에너지가 방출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지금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게 잘못됐다는 말이 지금 다에서 나로 갈 수가 없어. 왜냐하면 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존재할 수가 없는 전자 배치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사실 없어. 다에서 나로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왜냐하면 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전자 배치가 일어날, 전자 전이가 일어날 수도 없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비읍. 라에서 n equal 삼, l equal 영, 엠엘 equal 영인 전자가 존재한다 라고 했는데 n equal 삼, l equal 영, 엠엘 equal 영이 뭐야? 삼 에스 오비탈에 들어있는 거죠. 근데 라 같은 경우에 보니까 삼 에스의 전자가 하나 있네. 그러니까 맞는 선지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다음에 홀전자 수는 라가 가보다 크다라고 했네. 가 같은 경우에 홀전자 몇 개야? 두 개고 지금 얘는 네 개죠. 지금 눈 있으면 셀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사가 이보다 크다 해서 맞는 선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칠 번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은 네 가지 이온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다 비활성 기체랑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고 있죠. 지금 일 에스에 두 개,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에 여섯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에스에 두 개, 이 피에 여섯 개, 일 에스에 두 개, 이 에스 두 개, 이 피 여섯 개, 삼 에스 두 개, 삼 피 여섯 개 이렇게 지금 비활성 기체랑 다 같은 전자 배치를 띠고 있어요. 근데 A 플러스래. 그럼 이 친구 뭐야? 리튬이죠. 원자번호 삼 번. 전자 하나 잃어야지 지금 이렇게 되니까 리튬이고요. 지금 이 친구는 전자 하나 두 개, 전자 두 개 얻어야지. C 같은 경우는 전자 두 개 얻어야지 이렇게 되니까 얘는 오. C는 오고요. 지금 B 같은 경우에는 전자 하나 얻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플루오린이고, D 같은 경우에는 전자 하나 잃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칼륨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봤을 때 A, D 중 원자가 전자 수가 가장 큰 원소는 B이다. 원자가 전자 여기서 가장 큰 거 뭐야? 플루오린이죠. 그래서 B다. 맞죠. 그 다음에 A와 D는 같은 족 원소이다. 리튬이랑 칼륨 다 일족 원소. 지금 바닥 상태에서 전자 배치해주면은 S 오비탈에 전자 한 개 들어간 같은 족 원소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씨비투는 이온 결합 물질이다. C가 뭐야? 산소고 플루오린 두 개. 지금 이렇게 된 게 이온 결합 물질이다 했는데 맞아요? 아니죠. 지금 얘는 공유 결합 물질입니다. 이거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어? 우리 통합과학 시간에 배웠지. 지금 공유 결합 물질이랑 이온 결합 물질이랑 했을 때 공유 결합 물질 같은 경우에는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이고 이온 결합 물질은 비금속 플러스 금속이기 때문에 지금 이 경우 플루오리랑 플루오린이랑 산소랑 결합한 이 상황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이죠. 그래서 얘는 이온 결합이 아니라 공유 결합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통합 시간, 통합과학 시간에 배운 겁니다. 여기서 더 추가로 문제 들어가 볼게요. 지금 B랑 D, 비디. 지금 이 친구는 사실 비디라고 쓸 수는 없지. 왜냐면 양이온 먼저 음이온 나중이니까. 디비 이 친구는 이온결합 물질이야 공유결합 물질이야 라고 물어보면 이온결합 물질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죠. 왜냐면 금속이랑 비금속이랑 합쳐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렇게.